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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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 환영, 대대대 <laughs> 환영합니다. 자, 교회에서 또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예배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할 때처럼 우리 한 목소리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 교회로 간다. 혼자서 간다. 걱정하지 마. 나 교회로 간다. 교회로 간다. 방해하지 마. 나 교회로 간다. 혼자서 간다. 걱정하지 마. 나 교회로 간다. 교회로 간다. 방해하지 마. 아무리 알람을 맞춰 놓았다고 해도, 아무리 엄마가 깨워준다 약속해도, 나 진짜로 교회가 좋은 거야. 예수님을 만나니까.
나 교회로 간다. 혼자서 간다. 걱정하지 마. 나 교회로 간다. 교회로 간다. 방해하지 마.
아무리 알람을 맞춰 놓았다고 해도, 아무리 엄마가 깨워준다 약속해도, 나 진짜로 교회가 좋은 거야. 예수님을 만나니까.
자, 오늘은 또 어떤 성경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될지 궁금하죠? <laughs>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지 궁금하죠? 자, 우리 함께 주제 영상을 잘 봤으면 좋겠어요. 자, 볼 준비 됐죠? 자, 그럼 영상 나와라. 얍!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 제자들은 성령을 받고 놀라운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열심히 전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쁘기는 한데요. 해야 할 일도 엄청 많아졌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서 예수님처럼 살려고 해보니까 가난한 사람, 헐벗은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그냥 지나쳐 버릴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교회의 여러 일들을 제자들과 함께 나눠줄 최초의 집사님을 7명 뽑았어요. 오늘은 그 7명의 집사님들 가운데 한 분, 스데반 집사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스데반이라는 이름의 뜻은 면류관이라는 뜻이랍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어요. 성령님께서 주신 힘으로 마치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병든 사람도 고쳐주었고요. 귀신 들린 사람도 구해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 사람들이 몰려왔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찾아왔어요. 스데반 집사님, 몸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제발 저 좀 고쳐주세요.
저도 고쳐주세요. 우리 아기 좀 고쳐주세요. 저도 아파요. 아유. 하나님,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프지 않도록 고쳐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스데반 집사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병든 사람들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님께서 주신 지혜로 하나님 말씀을 사람들에게 잘 설명해 주었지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스데반 집사님을 질투하고 미워한 사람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없애버리려고 유대 지도자들에게 가짜뉴스를 지어서 말했어요.
스데반이라는 작자가 모세를 모독하고 막 하나님도 모독하고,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저 인간 놔뒀다간 아이고 하나님 어떡해요.
뭐가 어쩌고 어째? 감히 하나님과 모세를! 당장 스데반을 잡아와라! 스데반 집사님은 유대 지도자들 앞에 끌려갔어요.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회의가 열린 자리였어요. 유대의 중요한 지도자들이 다 모여서 스데반 집사님을 바라보았어요. 집사님은 두려워하지도 않았고요. 도리어 그 얼굴이 마치 천사처럼 평안했어요.
내가 이 귀로 똑바로 들었어요. 저 인간이 하나님 말씀을 완전히 무시했어요. 말씀을 고치겠다고 했다니깐요. 말씀을.
나도 들었어요. 저도요. 나도 들었죠. 그 당시 유대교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돌을 던져 죽이는 법이 있었어요. 집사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집사님을 질투하고 미워해서 돌에 맞아 죽게 하려는 것이었어요. 유대 지도자들은 집사님에게 물었어요. 이렇게 생생하게 증언을 하는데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나? 집사님은 사람들이 거짓 증인을 세워서 자기를 위험에 빠뜨리려고 했지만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니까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들은 율법을 따르지도 않았고 우리 손으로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을 욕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엄청 화가 났어요. 스데반 집사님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조금도 떨지 않았죠. 성령님으로 충만해진 스데반 집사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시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보십시오. 하늘이 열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Jesus께서 하나님 오른편에서 지금 일어서서 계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과 Jesus을 보고 있다는 말에 자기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자기들과 달리 정말 똑바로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스데반 집사님을 인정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집사님에게 막 달려들면서 욕했어요. 그리곤 성 밖으로 끌고 나갔어요. 그리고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그 사람들은 스데반 집사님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아, 뭐라고? 예수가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아들을 보내냐고.
너도 Jesus처럼 죽어버려!
스데반 집사님은 돌을 맞으면서도 기도했어요. 주님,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무릎을 꿇고서 간절히 간절히 부탁했어요. 저를 죽이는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겐 돌리지 말아주십시오. 스데반 집사님은 그렇게 이 세상에서는 죽고 말았어요. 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갔어요. 그렇게 스데반 집사님은 초대교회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첫 번째 사람이 되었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는 형, 누나, 친구, 동생이 있습니다. 다음 주엔 오게 해주시고 코로나 빨리 없어지고 마스크 벗을 수 있게 해주세요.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사도행전 7장 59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사도행전 7장 59절 말씀. 아멘. 우와, 우와, 아니 우리 스데반 집사님 진짜 대박이다. 우와, 아니 어떻게 저러지? 친구들도 방금 전에 MC두둥 영상 봤죠? 거기에 나오는 스데반 아저씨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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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돌에 맞게 되는 상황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또 떨지도 않고 우리 하나님을 끝까지 전하다가, 우리 Jesus을 끝까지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어요. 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겨울이었어요. 주일이었어요. 그날은 주일이었고 또 그날 눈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어린이 예배를 마치고 교회 옆에 있는 초등학교에 전도사님 친구들하고 이렇게 가서 눈싸움을 했어요. 이제 친구들하고 편을 나누고 상대방이 이제 던진 눈에 맞으면 탈락하는 그 게임을 친구들하고 같이 했었는데 한참 재미있게 하고 뭐 그렇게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전도사님이 친구가 던진 눈에 이제 피하지를 못하고 그거를 맞게 되었는데 아직도 전도사님이 기억이 나. 와, 여기 머리에 맞았거든? 근데 아니 눈에 맞아봤자 얼마나 아파봤자 얼마나 아프겠어요. 눈인데. 근데 <laughs> 친구가 던진 눈에 머리를 딱 하고 맞았는데 <laughs> 와, 이건 아파도 너무 아픈 거야. 전도사님이 주저앉았어요. 막 귀에는 삐 하는 소리가 들리고 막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야. 친구들도 처음에는 내가 이제 뭐 장난치는 줄 알고 그냥 모른 척하고 막 지네들끼리 막 또 그렇게 눈싸움 하다가 내가 못 일어나니까 전도사님한테 이제 늦게라도 와서 왜 그러냐면서 이제 걱정해주기 시작한 거야. 그때 전도사님 눈에 <laughs> 뭐가 들어왔냐면 전도사님이 맞은 그 눈뭉치에 요만한, 진짜 요만한 돌이 있는 걸 전도사님이 봤어요. 헐, 대박. 야, 누가 눈 안에다가 돌 넣은 거 맞지? 맞지? 전도사님이 돌멩이를 가리키면서 이거 누구야? 아, 누구야? 아, 어떤 이런 XX가 눈에다가 돌을 넣어, 아, 이걸 던져서 돌, 아우, 주여. 야, 사람 죽일 일 있냐고 막 전도사님이 막 난리를 난리를 쳤는데, 근데 아니, 아무도 자기들은 눈에 돌을 넣지 않았다는 거야. 아니, 지금 분위기 파악을 못하냐고. 지금 장난칠 분위기가 아니라고. 나 죽을 뻔 봤다고. 진짜 아프다고. 빨리 빨리 자수해. 빨리 자수해서 광명 찾자. 누구야? 누가 이 눈 뭉치 안에다가 눈에다가 돌을 넣었어? 전도사님이 진짜 화를 내면서 얘기를 했거든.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해도 다들 자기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야. 야, 와, 나 진짜, 야, 너희들 이러기야? 그런데 나중에 밝혀진 진실이 뭔지 알아요? 아니, 상대편 이제 전도사님 상대편 친구들이 미리 이제 눈을 미리 뭉쳐 놓은다고 급하게 막 빨리 이렇게 눈을 뭉치다가 운동장 바닥에 있는 작은 돌멩이가 그 눈 뭉치 안에 이렇게 쓸려 들어간 거야. 아니, 이게 눈만 이렇게 살살 긁어서 해야지 막 급하다고 바닥에 있는 모래까지 그렇게 다 하니까 당연히 작은 돌멩이가 들어갈 수밖에 없지. 뭐 그렇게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돌멩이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알 수가 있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눈을 전도사님이 이제 빡 하고 맞게 된 건데, 와, 진짜 작은 돌멩이도, 진짜 작은 돌멩이도 여기 머리를 정말 빡 하고 맞으니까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아파. 아, 진짜 아파. 아, 진짜 아파. 아, 아직도 생각하니까 진짜 아파지려고 하네. 아, 그 작은 돌멩이도 너무너무 아픈데, 아니, 오늘 영상을 봤던, 거기에 나오셨던 우리 스데반 집사님은 죽을 때까지 사람들이 돌을 던졌다? 사람을 죽일 만큼 돌을 던졌다? 아니, 이런 작은 돌멩이로는 뭐 어림도 없겠죠? 어림도 없겠죠? 어이, 그럼 얼마나 큰 돌을 도대체 얼마큼 던진 거야? 진짜 그 돌을 던진 사람들도 어우, 잔인하다, 잔인해. 어우, 왜 그랬을까? 스데반 집사님은 위험해질 거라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 앞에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또 떨지도 않고 우리 하나님을 끝까지 당당하게 전했어요. 와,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 이유가 이제 스데반 집사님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만 사는 사람. 아까 전에 봤던 MC 두둥에서도 말했지만 두려움이 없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 환경, 뭐 상황, 뭐 돌? <laughs> 두렵지 않고 겁을 내지 않았어요. 협박? 예수님 전하지만 너 예수 믿으면 안 돼. 이런 협박? 아우, 문제 없어. 걱정 없어. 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가 두렵고 뭐가 무섭겠어요? 하나님이 제일 무섭지. 오히려 성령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 예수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시니 명령하신 일을 흔들림 없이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고는 두려운 것이 없었으니 복음을 전하는데도 사람들의 방해에도 눈 <laughs> 깜짝하지 않고 복음을 잘 전했어요. 심하게 말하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스데반 집사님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포함해서 성령을 받은 정말 많은 사람들은 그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힘쓰고 힘쓰고 힘썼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힘썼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또 성령님께서 지켜주셔서 죽음도 무서워하지 않고 복음을 그렇게 전했을 때, 우와, 정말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 모두가 하늘 나라에 갈 수 있구나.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과 사람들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몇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다고 그랬었죠? 우리 2주 전에 말씀에 나왔었죠? 몇 명? 몇 명? <laughs> 그래요. 3,000명. 3,000명. 이제는 뭐 <laughs> 3,000명이 뭐야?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여기저기로 이렇게 퍼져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으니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겠죠? 성령님께서 그렇게 제자들과 집사님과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죽음을 뛰어넘으면서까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느 누가 방해를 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자 하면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잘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용기를 생기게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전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전할 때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 믿고 있다고 생각했죠. 열심히 다닌다고 생각했죠. 오래 믿어왔고 안 빠졌고 빼먹지 않았죠.
많이 들어왔고 다 외웠고 많이 참가했고 상도 탔고 나 같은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랑받기만 위해 태어난 사람. 예수님 모른 채로 눈 감은 채로 아는 척 믿는 척하며 살아왔죠. 예수님 찾아오셔 날 부르셨죠. 내 맘도 나의 몸도 오직 주만 위해. 잘 믿고 있다고 생각했죠. 열심히 다닌다고 생각했죠. 나 같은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랑받기만 위해 태어난 사람. 예수님 모른 채로 눈 감은 채로 아는 척 믿는 척하며 살아왔죠. 예수님 찾아오셔 날 부르셨죠. 내 맘도 나의 몸도 오직 주만 내가 가진 것 무엇도 날 살리진 못하죠. 오직 주님 지신 십자가만 참된 생명의 길로 인도해요. 예수님 모른 채로 눈 감은 채로 아는 척 믿는 척하며 살아왔죠. 예수님 찾아오셔 날 부르셨죠. 내 맘도 나의 몸도 오직 주만 위해. 내 맘도 나의 몸도 오직 주만 위해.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